지난해 지방선거 방송토론회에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기소된 박태완 중구청장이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. 재판부는 당시 발언에 상대 후보를 낙선시키려는 목적이 들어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. 이용주 기자가 보도합니다.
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박태완 중구청장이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. 박 청장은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열린 티비 토론회에서 중구가 비행 고도 제한 완화구역에 포함됐는데도 구민들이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검찰은 박 청장이 허위 발언을 통해 경쟁자인 박성민 후보가 아무 노력을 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게 해 선거에 영향을 미쳤다며 벌금 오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. 이에 대해 재판부는 당시 발언에 상대 후보를 낙선시키려는 목적이 들어있다고 보기 어렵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울산지법 제십이 형사부 김관부 부장판사는 박 청장의 발언은 중앙정부와 노력해 공약을 실현하겠다는 취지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시했습니다. 또 울산공항이 고도 제한 완화 지역에 포함되었다는 일부 언론 보도와 서울 강서구청 등 고도 제한 완화를 추진했던 다른 지자체들의 사례 등이 폭넓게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.
말끔히 그 씻어내고 정말 이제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주민이 주인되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박 청장은 일 심 무죄 판결로 구청장 직위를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검찰은 판결문을 검토한 뒤 항소 여부를 결정한다는 방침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.